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창세기전 모바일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길드 abusing 사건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길드 abusing 사건이 좀 일어나고 있어요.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거냐면, 어, 길드원을 막 받아요. 받은 다음에, 어, 단톡방도 만들어서 길드를 마치 제대로 운영할 것처럼 이제 진행을 했다가 갑자기 길드원들을 받아서 그 길드원들이 이제 포인트를 올리게 되면 다 내보냅니다. <laughs> 그리고 다시 또 받아요. <laughs> 그리고 정상적으로 또 길드를 이제 잘 운영할 것처럼 포장한 다음에, 어, 포인트 받고 다시 또 내보내요. 왜 이런 이제 행동을 했냐면은, 이 창세기전 모바일은 길드 랭킹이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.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, 말씀드렸다시피 숨겨진 비트가 있다라고 말씀이 드렸잖아요. 그게 이제 랭킹에 따라서 이제 받는 것도 있는데, 어, 거기에 이제 길드도 있었습니다. 제가 뭐 영상으로도 보였다시피 이제 길드 랭킹인데 그 길드 랭킹을 매주 받을 수가 있어요. 근데 그게 은근히 비트량이 꽤 많고, 일 위 길드 같은 경우에는 매주 이제 비트를 천 개 이상씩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받은 이제 어떻게 보면 길드원과 받지 못한 길드원의 차이는 당연히 날 수밖에 없죠. 비트량이 이게 차이가 상당하니까. 그러면 그 양으로 인해서 누구는 더 뽑고 누구는 못 뽑는 거니까 이건 당연히 차별이 될 수밖에 없는 거라서 이 길드 abusing 관련돼서 지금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이게 저는 사실 잘 몰랐었거든요. 이거 뭐지 이랬는데. <laughs> 그리고 좀 이상했던 거는 길드를 되게 잘 안 받아주시더라고. 제가 되게 첫날부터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상위권 길드에 가려고 하니까 뭐 잘 받아주지도 않고 좀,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좀 들었었는데, 무튼간에 이런 이제 길드 abusing 사건이 일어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요 이제 길드 포인트를 통-, 계속 이제 얻기 위한 작업으로 내보내고 이제 다시 가입시키고 내보내고 다시 가입시키는 이 과정 속에서 아무튼 그 길드를 운영하는 뭐 길드장은 정말로 이제 혜택을 보는 거였죠. 매주 이제 고정적으로 받는 거고, 거기 길드원으로 가입했던 분들, 아, 나도 이제 보상받겠다라고 이제 생각하면서 기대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<laughs> 다, 다 강퇴되고. 그러니까 이제 뭐 멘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, 그래서 지금 긴급 점검으로 이제, 어, 원래는 시간이 정해졌는데 지금 시간이 안 정했습니다. 추후 반영을 한다고 하고 발수, 발생 중인 이제 현상을 이제 수정을 한다고 하는데, 발생 중인 이슈 현상이 바로 이 길드 abusing이겠죠. 그래서 이 길드 abusing 관련돼서 아무래도 뭐 당장에 뭐 할 수 있는 거는 길드 랭킹을 아예 막아버릴 수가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그리고 이제 뭐 포인트를 얻는 데 있어서 다시 뭐 재가입을 한다고 해도 이제 포인트를 다, 다시 어, 얻지 못하게끔 한다든지 아무튼 뭐 조정을 해줄 것 같긴 한데, 아무튼 간에 현재 이런 일이 일어나가지고 점검 중에 있는 거니까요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아무래도 이제 유저들은 이제 그렇잖아요. 이게 길드라는 게 좀 시간이 진짜 많이 지나서 뭐 랭커 길드가 이렇게 딱 정해져서 이게 보상이 조금 어떻게 보면은 차별이 되는 부분은 이, 납득을 할 수가 있는데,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게임인데 그런 이제 abusing을 통해서 누구는 일 등하고 누구는 이제 안 하고 그에 따라서 이제 보상의 격차가 생기는 건 당연히 이거는 차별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고 시스템적인 문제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좀 빠른 시일 안에 잘 해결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